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어, 소송 사례로 배우는 승소전략 서른한 번째입니다. 어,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약 이천여 건의 소송을 직접 수행한 경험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쟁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건축조합에 보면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파트 조합원, 또 상가를 가지고 있는 상가조합원, 일반적으로 아파트 조합원이라는 말을 잘 안 쓰죠. 상가 가지고 있는 사람 상가조합원들이라고 하는데, 그 상가조합원들 중에 일부가 조합을 상대로 관리처분계획이 무효라는 소송을 제기했어요. 만약에 조합의 관리처분계획이 무효가 되면 아주 난감하고 여러 가지 후폭풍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긴장을 하죠. 그래서 조합에서는 어, 저를 선임해서 이 소송을 이제 막아달라 라는 식의 의뢰를 하여 제가 직접 수행했습니다. 그 내용인 즉슨 상가조합원들 중에 일부가 자신들이 분양받은 신축상가 점포가 인도면보다 낮아요. 근데 인도면보다 낮다는 얘기는 인도에서 길을 가다가 이제 계단으로 걸어 내려가서 점포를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간혹 가다 보면 지대에 따라 높이 올라가는 점포도 있고 낮은 점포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자기들이 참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면 상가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무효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을 이러하게 잘못돼가 있게 했던 관리처분계획 무효라는 소송을 제기한 거죠. 관리처분계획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오른쪽 설명란을 클릭하면 재생 목록을 제가 적어놔요. 그래서 설명란에 재건축 재개발 제오 강좌 사업시행계획부터 해산 청산까지 되어 있는 걸 클릭을 하면 거기에 강의가 쭉 나오면서 오 다시 이십 강 관리처분계획 일부터 오 다시 삼십 강 관리처분계획 십일까지 열한 개를 쭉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고 좀 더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사건의 경우에 원고 피고의 주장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소송을 제기한 원고는 다음과 같이 주장을 했어요. 원고들이 조합으로부터 분양받은 신축상가 점포가 인도면보다 오십 내지 육십 센티미터 정도 낮다. 제법 되죠. 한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 오십 센티미터 같으면 제법 내려갑니다. 이게 낮다. 그 다음에 사업시행계획안, 관리처분계획안에 대한 총회를 하면서 왜 상가점포가, 신축상가점포가 이러한 사실이 있다는 것을 조합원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느냐. 오십 센티미터 낮다는 걸 왜 안 알렸느냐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원고들을 기망했으므로 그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한 거 아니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아, 또 하나는 이 계획은 각 구분 소유자가 되는 형평에 현저히 반한다. 아파트는 제대로 지주고 상가도 일부 상가는 제대로 지주고 일부 상가는 이렇게 낮게 한 것은 형평성에 현저히 반하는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효인 계획에 따라 조합금 부담금 산출을 해서 나보고 얼마 내라 한 거는 무효다. 관리처분 계획이 무효다. 이렇게 문제를 삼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피고에 우리가 반박을 해야죠. 반박을 해야 되는데, 일단 상가점포가 제가 소송을 맡아가지고 쭉 보니까 상가점표가 지표면보다 낮게 위치하는 건 맞아요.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잘못했다. 근데 이것을 조합이 고의적으로 설명을 하지 않은 건 아니다. 조합도 몰랐다. 우리도 이 소송 불러나오고 설계사 불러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라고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설계사가 이렇게 설명을 해가지고 이때서 알았다. 알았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러면 이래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상가점포보다 일부 손해가 발생하겠지만 이거는 당신들이 나한테 조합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면 법원 감정을 해가지고 물어줄 문제지만 관리처분 계획이 조합에서 굉장히 중요한 관리처분 계획이 무효일 정도의 하자는 아니지 않느냐, 아니지 않느냐라고 우리가 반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을 근거로 조합원 분담금 산출한 것도 관리처분 계획이 무효는 아니다. 정산을 해가지고 좀 일부 돌려받을 게 있으면 몰라도 이거는 관리처분 계획 자체가 무효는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아, 법원 판결은 우리 쪽으로 손을 들어줘가지고 피고조합이 승소를 하게 됐습니다. 이, 이 동영상 강의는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강좌가 있으면 그 밑에다 밑에 소송 수행 사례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